반갑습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은 과학기술의 발전과 그에 대한 스마트 시대의 진입, 그리고 그에 따른 부작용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제가 이 이야기 끝난 후에 여러분들과 함께 다큐멘터리 한 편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이 사진은 약 100년 전 1900년대 사람들이 찍은 사진입니다. 이제 제일 큰 왼쪽 사진은 이제 어느 나라 같나요? 바로 우리나라의 100년 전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 사진은 1900년대 미국의 모습이고요. 자, 오른쪽 아래 사진은 유럽의 모습입니다. 이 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100년 후, 즉 지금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상상을 했을까요? 미래를 상상하는 관점은 크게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바로 이제 유토피아적 세계관과 디스토피아적 관점이죠. 자, 요 그림은요, 일본 작가가 그린 미래에 대한 두 관점을 그린 그림이에요. 바로 이렇게 발달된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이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미래를 생각하는 유토피아적 관점이고, 이제 반대로 이제 유전자 조작 기술 또는 방사능 오염 등의 이유로 미래 사회는 붕괴될 것이라는 부정적인 방향의 사고가 이제 디스토피아적 사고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본 1900년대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서 유토피아적 세계관을 가지고 봤을까요? 아니면 디스토피아적 세계관을 가지고 미래를 봤을까요? 자, 그림을 통해만 알아봅시다. 이게 1900년대의 프랑스의 한 미술 작가가 그린 이제 2000년대 미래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자, 그림의 모습과 분위기만 봐도 과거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 대체적으로 유토피아적 사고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첫 번째 그림은 미래의 교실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교사는 직접 수업하지 않고 책을 어떤 기계에다 놓고 있죠. 이제 요 기계를 작동시키면 이 책에 있던 내용들이 음성으로 학생들에게 전달이 되어 이제 수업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이 그림은요, 열차인데 이제 거의 집과 유사한 구조, 그러니까 거의 집처럼 생활할 수 있는 기차인 거죠. 그래서 이 기차를 타고 아마 세계 여행을 가거나 출장 가는 걸 꿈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자가 날아다니는 비행물체를 하나씩 자동차처럼 가지고 있어서 이걸 통해서 이제 이동을 할 것이다 라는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럼 현재 2000년대를 사는 우리 입장에서 보았을 때 이제 요런 정도의 기술의 발달이 이루어졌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들의 상상만큼 크게 기술은 성장했을까요? 얼마나 기술이 성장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이제 제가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 겪은 기술의 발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전자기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관심이 많았어요.
먼저 중학교 때 제가 핸드폰을 이제 사용을 했는데 아마 제가 요 모양의 핸드폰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이때 핸드폰은 영상통화는 불가능했고요. 음상통화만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문자, 지금 여러분들이 쓰는 카카오톡이나 페메 같은 거 아닙니다. 진짜 문자 쓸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간단한 게임 정도만 할 수 있었지만 이때 당시에는 최첨단 기술력을 가진 기계였다. 그죠? 근데 이걸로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동영상이랑 음악을 못 들어요. 그래서 음악을 들으려면 이렇게 생긴 이제 MP3 플레이어라고 하는 기계가 따로 필요합니다. 크기는 여러분들 이게 손 안에 딱 들어가는, 손 안에 들어가는 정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요게 이제 최초의 여러분 오른쪽 밑에 보시면 용량이 32메가입니다. 이제 32메가는 한 노래당 용량이 한 5메가 정도 되니까요. 6 내지 5곡 정도 들어가는 기계예요. 근데 요게 처음 나왔을 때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세월이 좀 지나서 제가 고등학교 시절 때쯤 되니까 요런 기계가 나왔습니다. Portable Media Player, 아마 PMP라고 부모님들한테 물어보시면 알 겁니다. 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물론 지금처럼 영상을 인터넷에서 바로 이제 전송받아서 하는 스트리밍은 불가능하고요. 미리미리 다운받아 놓고 보는 거였습니다. 얘가 크기가 여러분들 요즘 스마트폰보다 살짝 더 크고요. 넓이가 이제 두께는 스마트폰 두세 개를 겹쳐놓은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무거운 기계인데 얘가 있어야지 이제 바깥에서도 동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게임을 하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제가 대학생 때 나온 것 같은데 요 닌텐도 DS라고 하는 휴대용 게임기 같은 것들이 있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게임을 제대로 된 걸 즐길 수 있었죠. 자, 여러분 그러면 제가 어릴 때 생활했던 걸 생각해봐요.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려면 일단 얘들을 다 가방에 집어넣고 다녔어야 됩니다. 그리고 통화나 문자를 하다가 음악을 듣고 싶으면 얘를 호주머니에 넣고 MP3 플레이어를 꺼내서 음악을 들었습니다. 음악을 듣다가 뭔가 뭐 영상이나 영화를 보고 싶다. 그럼 얘를 또 다시 집어넣고 가방에서 얘를 주섬주섬 꺼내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영화를 보다가 게임을 하고 싶어요. 그럼 또 얘를 주섬주섬 집어넣고 얘를 가방에서 꺼내서 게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근데 이렇게 저는 살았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한 제가 중학생일 때가 20년 전이겠죠? 20년 전 14살이었으니까 약 20년 전에 이렇게 살았다면 20년 이후에 지금 여러분들은 뭘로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있습니까? 스마트폰이죠. 이 스마트폰 하나면 여러분들 제가 아까 전에 그 수많은 기계들로 했던 행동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스마트폰과 무선 인터넷, 5G 또는 와이파이 이런 것들이 있으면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죠? 사실 가능하다는 게 아니라 더 대단한 것들을 할 수 있죠. 음성통화는 기본이고요. 영상통화를 넘어서 여러분들은 SNS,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상대방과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영상으로도 상호작용하고 있고 그림으로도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이나 영상을 보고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직접 다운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죠? 고화질 영상과 음악을요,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기업의 업체 서버에서 이제 가져와서 듣고 있습니다. 굳이 여러분들이 다운받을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컴퓨터 정도의 그래픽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게임들도 여러분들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인터넷의 특성상 항상 전 세계 사람들과, 여러분들의 친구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과 항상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대단한 거죠. 여러분들 개학 20년 만에 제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제가 중학생 때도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술들이 지금 제 눈앞에 펼쳐지고 있어서 저도 사실 놀랍습니다. 근데 1900년대 사람들이 상상했던 것 사실 그 이상으로 지금 현재 발달을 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2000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향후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려고 한다면 미래에 대해 영화들이 어떻게 나오는가를 여러분 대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 한번 살펴보죠. 자, 인터스텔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병충해, 그런 병균들의 해가 나타나서 식물들이 다 죽죠. 우리가 먹어야 되는 식물들이 다 죽어버리는 바람에 이제 지구가 멸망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을 나타낸 영화입니다. 그리고 유령지구 같은 경우는 태양의 수명이 다 되고 이제 지구도 문제가 생겨서 지구를 통째로 옮기죠. 옮깁니다. 옮겨요. 매드맥스 같은 경우에는 자원들이 이제 고갈됨에 따라서 이 자원들의 고갈로 사회가 붕괴되고 그것들로 인한 갈등들이 발생하는 걸 나타낸 거고, 자, 부산행을 필두로 하는 좀비 영화 굉장히 많잖아요. 요즘 좀비 영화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좀비 영화, 좀비 게임, 좀비 드라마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 좀비 역시 여러분들 어떤 불안에서 나온 겁니까? 우리가 이렇게 바이러스나 이제 생명공학들을 자꾸 이용을 하다가 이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미래는 이상기후나 신종질병, 자원 고갈에 따른 사회 붕괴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영화들이 많습니다. 또한 이제 울트론 여러분 기억나죠? 어벤져스의 울트론의 경우 인간이 만든 인공지능이잖아요. 이 인공지능이 인간을 공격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고, 터미네이터 영화 자체는 더 심하죠. 이제 위협 정도가 아니라 아예 기계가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인류들이 핍박받는 사회를 그리고 있고, 자, 넷플릭스에서 최근에 나온 I am Mother라는 영화도 동일해요. 인공지능이 인간이 지구의 해가 됨을 느끼고 다 인간을 죽입니다. 예, 그런 영화고, 아일랜드도 비슷한 내용의 영화죠. 자, 이렇게 컴퓨터 인공지능, 안드로이드가 지배한 세계 또한 사람들이 자꾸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불안해하고 영화를 자꾸 만들어요. 그죠? 자, 분명 기술은 그 어느 때보다 발전을 했는데 우리는 왜 미래에 대해 자꾸 불안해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을까요? 대체 지금 사회에서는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기에 우리는 미래의 기술 발전에 대해서 되게 불안해하는 것일까요? 제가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이제 표면 위로 떠오르고 인공지능이 해낸 일들이 생각보다 대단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2016년에 알파고 기억나죠? 자, 알파고는 구글에서 만든 인공지능을 통칭하는 용어가 아닙니다. 이제 인공지능 중에 바둑을 위한 인공지능인 거죠. 근데 이 알파고가 우리나라 이세돌 기사님과 붙었어요. 붙어가지고 5판 중에 4판을 이기죠. 그래서 세상이 놀라워하고 이세돌 씨도 되게 그때 당시 소위 멘붕에 빠졌던 기억이 나는데, 사실 인공지능이 사람을 이긴 거는 이때가 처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물론 이것도 처음은 아니지만 6년 전인 2010년에, 무려 6년 전이죠. 여기 중간에 보이는 얘가 누구냐면 왓슨이라고 하는 IBM사에서 만든 인공지능입니다. 얘가 지금 어디 나간 거냐면요, 그 미국의 유명 토크쇼 제퍼디라는 토크쇼에 나가서 사람 두 명이랑 붙고 있는 겁니다. 붙고 있는 건데 이게 왜 대단한 거냐 하면 이제 이 왓슨은 어떤 일을 했냐, 사회자가 그냥 말로 얘기를 해요. 이 타이핑을 쳐주지 않습니다. 그럼 말을 인공지능이 알아듣고 그 말의 뜻을 이해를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최적의 답을 찾고 그걸 음성으로, 부저를 누르고 그걸 음성으로 이야기까지 하는 걸 이제 이 인공지능이 해낸 거예요. 해낸 뿐만이 아니라 여기는 두 사람들보다 뛰어나게 해서 이제 우승을 한 거죠. 10년 전, 2010년이에요. 10년 전이죠. 그럼 지금 이 인공지능은 뭘 하고 있느냐? 병원에서 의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차트, 그러니까 환자의 병에 대한 증상들을 쭉 입력을 하면 이 왓슨이 이 사람은 어디 어디 어디에 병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측을 해주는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건 지금 상용화 돼 있어가지고 많은 병원에서 쓰고 있어요. 구글의 인공지능은 지금 현재 구글 어시스턴트로 대표되는 이제 구글의 모든 앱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구글 번역이 있죠. 지금 번역이 굉장히 질이 높아졌거든요. 그 구글 번역이 인공지능이 사용되고 있어요. 또한 여러분 유튜브의 알고리즘 막 이렇게 요즘 농담으로 얘기하는데 유튜브의 여러분들의 행동을 인공지능이 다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그 파악된 데이터를 가지고 추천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걸로 추천을 개인적으로 해줘요. 지금 그런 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인공지능이 유용하다는 건 다 느껴지시죠? 그래서 현재 상위 5개 그룹, 미국에서 가장 잘 나간다는 5개 그룹, IT 그룹, 구글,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미국엔 줄여서 GAFAM 이러고 줄여부르더라고요. 이 5개 회사 모두에서 여러분 지금 인공지능을 엄청나게 열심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는 현재 스마트폰으로 거의 모든 일들을 해요. 우리의 생활이 스마트폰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여러분들 얼마나 사용하는지 알아보려면 핸드폰 열어가지고 요 메뉴만 들어가면 됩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안에 있는 디지털 웰빙, 뭐 자녀 보호 기능 이런 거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얼마나 오래 사용했는지, 어디에 사용했는지 전부 다 상세하게 나옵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 타임을 보시면 다 나와요. 자, 여러분들의 시간 한번 확인을 꼭 나중에 해보십시오. 해보시고 얼마나 쓰는지 생각한 다음에 평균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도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지금 여러분 자료를 제가 좀 가져왔는데 이제 2018년 평균 하루 사용 시간을 보면 중학생이 제일 깁니다. 2시간 24분. 2015년에 비해서 이제 3년 만에 많이 뛰었죠. 지금은 더 뛰었을 거예요. 이 자료를 보시면 뭐 생각보다 많이 안 쓰네? 나는 좀 많이 쓰나 하시겠지만 다른 자료 보시면 더 충격적입니다. 요건 이제 2019년 어떤 다른 조사관 기관에서 조사한 주당 평균 사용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은 요쯤 해당하니까 이거 보시면 남녀 평균하면 약 38시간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38시간 쓴다. 7일이니까 7, 5, 35. 하루에 5시간 이상을 쓴다는 보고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의존 실태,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과하게 의존하는 사람이 30%가 넘는다라는 통계까지 나오고 있죠. 아, 뭐 이건 여러분들만 제가 뭘 하는 게 아닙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많이 쓰고 있고 굉장히 의존이 심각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게 이제 인공지능에 묶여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많이 쓰는 것도 문제지만요. 이게 지금 스마트폰과 인공지능이 여러분 현재 자꾸 기업에서 결합시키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인공지능은 여러분들 기업에서 만든 거죠. 이제 기업의 목적은 기업의 이윤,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이 인공지능도 그 기업이 돈을 버는 것과 전혀 관련이 없지는 않을 수 없어요. 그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람 또는 추천 이런 거 보시면 전부 다 인공지능이 껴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여러분들의 다음 행동을 인공지능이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할 수도 있어요. 지금 자꾸 그런 쪽으로 사용이 되는 것 같고요. 그것에 대한 통제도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기업의 노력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근데 지금 이런 의견을 내고 이런 지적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아까 여러분들이 얘기했던 GAFAM 그룹을 이끈 사람들, 최초에 설립했던 사람들이 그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주장들을 묶어놓은 다큐멘터리가 바로 이 소셜 딜레마라고 하는 다큐멘터리입니다. 넷플릭스에서 2020년 올해 만들었고요. 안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상당히 재밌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다큐멘터리를 저와 같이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향후 미래 스마트폰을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 꼭 생각을 하는 이제 올해 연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 설명 끝이고요. 향후 이제 교사의 지시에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듣느라 수고했어요.